그린 뉴딜 관련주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나올 거예요. 엘지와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를 계약 체결 완료를 했습니다. 이 기업이 태양광 융복합 기술을 접목해 발전 전환 효율을 이미 여기까지 끌어올린 기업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전의 전문가 이태호입니다. 자, 내 종목은 오르지 않은데 장은 좋아. 아니, 문제 있겠죠. 모든 종목이 다 오르는데 내 종목만 안 오른다면 그건 반드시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남들과는 절대 똑같이 해서는 이 바닥에서 결코 수익을 볼 수 없는 게 이 바닥이기 때문에 아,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히든 종목은 태양광 관련 히든 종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최근에 어, 백신 이슈가 나오면서 이렇게 제약바이오주가 뜨고 뭐 여행 항공주들이 뜨고 하면서 이렇게 순환매가 나오고 있으면서 그동안 소외받던 종목이 올라오고 그동안에 관심을 받던 종목은 다시 한번 조정을 받는 그런 흐름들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그린 뉴딜 이 관련주들이 지금은 최근에 적지 않게 소외를 받고 있는 그런 섹터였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태양광을 가지고 나온 이유가 있겠죠, 당연히. 우리는 이런 시장에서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이 테마를 포착을 해야지만 여러분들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기사가 하나 있습니다. 중부 발전 영광 태양광 발전 단지 준공. 국내 최대 규모예요. 국내 최대 규모입니다, 여러분. 사진만 보셔도 알 수 있지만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를 지금 준공을 한다고 합니다. 약 백만 제곱미터죠. 백만 제곱미터 부지에 건설됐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국내 최대 규모라고 얘기했죠. 자, 그리고 또 보시면 중부발전은 영광 태양광 발전 단지 이외에도 새만금 육성, 태양광 사업, 고속도로 사업, 산업단지 지붕, 수면, 뭐 염해, 염해 부지 등 유후 부지를 활용한 다수의 대규모 태양광 사업을 벌이고 있다고 전하고 있고요. 이천삼십 년까지 재생에너지 설비 용량 삼십팔 퍼센트 및 발전 비중 이십 퍼센트 달성을 목표로 재생에너지 사업을 확대한다는 계획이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기사인데 기존의 그린 뉴딜 관련주들이 적지 않게 소외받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이제 반발하는 그런 자리가 왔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을, 태양광 관련 종목을 또 안 볼 수 없는데, 자, 너무나도 유명하죠. 대성파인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린 뉴딜 태양광 관련 수혜주로 엮여 있는 종목이기도 하지만 다른 테마까지 다수의 끼가 상당히 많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차트만 보시면 알겠지만 등락폭이 굉장히 심합니다. 자, 조정을 받고 급등 나오고 조정을 받고 급등이 나오고 막 상한가도 나오고 갭상승이 나오고 이러면서 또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급등 나오고 이런 자리들을 계속해서 그런 흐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관심이, 이 시장에 관심이 많고 끼가 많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관심이 많고 끼가 많은 곳들은 급등락이 워낙 크다 보니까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 너무 급등해서 쫓아 올라가다가는 물리게 되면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 걷잡을 수 없이 떨어지기 때문에 멘탈 관리가 잘 안 돼요. 이런 종목들을 타실 때는 제가 말씀드렸죠. 항상 공포의 자리에서 사는 게 맞습니다. 고점에서 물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잘 유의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조정을 또 받았는데 강하게 또 상승이 나왔죠. 태양광 관련주들이 적지 않게 어, 수급이 몰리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또 두 번째로 참고를 하셔야 될 종목은 바로 이제 씨에스 윈드라는 종목이에요. 어, 이 종목도 굉장히 유명한데 그린 뉴딜 태양광 관련 수혜주 종목인데 어, 풍력 발전도 또 엮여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나름 그린 뉴딜 관련주로 좀 끼가 좀 많은 종목인데, 자, 이 종목 마찬가지로 강한 이렇게 바닥권에서 큰 상승 이후에 조정, 상승, 조정, 상승을 만들면서 어, 고점 부분에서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 어, 최근에 조정을 받은 이 자리, 자, 십이만 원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으면서 오늘 이렇게 반등을 한번 나오는 그런 흐름이죠. 고점이긴 하지만 어, 단기적으로 단발성으로는 흐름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자, 이 십삼만 원 근처 이 매물대를 어, 치고 강하게 올라간다면 어, 신고가를 더 한 번 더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종목도 당연히 관심 있게 지켜볼 수밖에 없겠죠. 자, 이 종목 참고를 하시고, 자, 오늘 제가 드리는 대망의 히든 종목입니다, 여러분. 지금 기사를 보여드린 것처럼 앞으로 다시 한번 그린 뉴딜 관련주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나올 거예요. 조정과 눌림을 받는 자리, 그 자리에서 얼마만큼의 지지를 해주고 반발을 시도하는지를 체크를 먼저 해야 되는데, 지금 이 히든 종목이야말로 마찬가지로 그린 뉴딜 태양광 관련 수혜주인데 끼가 많다. 테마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테마 저 테마 뭐 여러 테마에 얽혀 있는 것들은 이런 재료도가 이런 이슈에도 올라가고 저런 이슈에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엘지와 땡땡땡 억 규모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를 계약 체결 완료를 했습니다. 이 기업이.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태양광 융복합 기술을 접, 그러니까 접목해 발전 전환 효율을 이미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제가 차마 몇 프로란 말씀드릴 수 없지만 여기까지 끌어올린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충분히 상승 모멘텀과 재료 이슈가 너무나도 많은 기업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히든 종목 힘들게 뽑아왔습니다. 자, 차트를 또 안 볼 수 없겠죠. 자, 차트를 보시면 이날 강한 상승 이후 다른 종목과 별반 다를 거 없이 조정받고 상승, 조정받고 상승, 조정받고 상승하는데 타 종목보다는 아직까지 저평가되는 구간이에요. 이 박스권에서 놀고 있어요. 현재 이 박스권에서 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게 응집이 되고 이 평선들이 수렴이 되면서 위로 폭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지금 여러분들 이 매수 타이밍 적기 왔을 때 이 종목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계좌가 붉게 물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주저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삼구사 오공팔이 이 번호로 문자에 성함만 남겨주시는 분들께 모두 이 히든 종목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더 좋은 종목, 이 시장에서 가장 핫한 관심을 받고 있고 남들과 똑같이, 한, 똑같이 하면 안 될 종목들, 자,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또 발굴해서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비전의 전문가 이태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